예. 네, 아니 그, 그러니까 오늘 오늘 제안하신 네. 거 아닙니까? 이 이전에 제출하라는 거는 의원님한테 전부 다 제출하는 네. 거 아니었습니까? 예. 울산 남구의 김기현 의원입니다. 파워포인트 한번 띄워 보시겠어요? 현 문재인 정부는 기회는 평등하다, 과정은 공정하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라는 것을 주요 캐치프레이즈로 시작했습니다. 파워포인트 한번나요그 예. 예. 그런데. 이 사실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국민들이 많은 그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자제분들의 병역 문제인데요. 여기 우리 이인영 후보자 계십니다만 그 옆에 계신 우리 전 국무총리 또그 옆에 계신 교육부 장관또그 옆에 계신 대통령 특보 이런 분들 자제분들이 다 병역 면제를 받았습니다. 뭐 사유가 적합한지 어떤지 여부와 별개로 결과적으로 병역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계신 법무장관의 경우에는 지금 아들의 그 병력 이행 과정에서 과연 이게 황제 근무를 한 것이 아니냐 하는 논란이 쌓여서 고소가 제기된 상태입니다. 다음 파워포인트 보여 보시죠. 그래서 후보자의 자제분 아드님이 병력 면제를 받은 것이 적합한 것인지에 대해서 그동안 계속 자료 역을 했는데 오늘 이시각까지도 제출하지 않고 있고 우리 위원장님께 자료 출력을 했습니다만 여전히 매우 미온적인 상태입니다. 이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2013년에 병명이 있습니다. 본인이 이런 병명을 호소하고 자료를 제출한 거죠. 거기에 보면 부정교합 7급에 대해서 부정교합이란 게 뭐냐면 이, 이 하, 앞골 이, 하, 이게 이빨 이 앞골입니다. 이 앞면에 앞골이 서로 잘안 맞다. 그렇게 해서 7급 6개월 후에 다시 보자. 7급이라는건 일단 보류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렇게 돼 있고 여기 나와 있는 병명 중에 척추관절 병정이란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6개월 후에 갑자기 척추 관절 병증이라는 것이 등장했고 이것이 지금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해서 중증도다 그래서 5급 판정을 받은 겁니다 5급 판정은 지금 군 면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요 6개월 사이에 갑자기 이렇게 중증도의 강직성 척추염이 생겼다는 것이 상식으로 잘 납득이 안 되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 후보자 설명하실 수가 있으십니까? 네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립니까예 말씀하시죠 어... 2014년 1월에 2014년 1월에 제 아이가 기흉이 왔습니다. 좀 빨리 말씀해 주십시오. 기흉이 네. 와서 어, 기흉과 관련해서 수술을 했는데 계속 허리가 아프다고 어, 통증을 호소해서 그 당시에 신경외과로 어, 트랜스퍼를 합니다. 렇습니다그 네, 그, 그러니까 네, 그 과정에서 치료를 받았다는 말씀이시죠? 네. 신경외과에서 트랜스퍼가 돼서 어, MRI, CT 이런 것들을 어, 촬영했을 거고 촬영한 것으로 아는데 그, 그 과정에서 시간이, 시간이 많지 않아서 간직성 어, 척추염이 발견됐습니다발가됐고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런 아, 네. 제가 뭐 있다가 없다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네, 그럼, 그 과정에서 강직성 척추염이 그래, 그, 발견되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렇다 그러면 그런 자료들 제시해서 그에 대해서 전문가의 검증을 받자고 하는 것인데 그 자료를 제출하지 않으신단 말이죠. 그것이 개인 정보라 그러면 그러면 계속해서 의혹은 더 커지는 것이고. 본인이 정말로 억울할 수도 있는데 오해를 받을 수 있다 저는 그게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그 자료를 제출해서 해서 전문가의 검검증을 받아보자. 나온 것이 저의 생각인데 후보자생각는 그 어떻습니까? 어 저는 그 개별 제 아이의 진료 기록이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그걸 제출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저 솔직히 제아 아버지 된 입장에서 어그 동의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병무청에서 촬영한 그 CT들은 남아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들과 관련해서 어 제출을 요구하신다면 그 CT의 제출과 관련해서는 뭐 제가 동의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그 CT를 어 다른 저 다른 기록은 전좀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아예 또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데그 아, CT가 병무청 CT가 제출되고 그 CT에 대한 판독은 그럼 의원님들이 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에 대한 어, 의, 그, 여러 가지 의무나 걱정이 되신다면 그거는 당연히 충문위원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될 일이고 그걸 만약에 유출한다 그러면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니다 제가 제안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CT를 포함해서 진단서나 이런 투약 기록들을 병무청에 제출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자료를 봉합을 한 상태로 아까 위원장께 말씀드렸습니다만 위원장께 제출하시고 위원장께서 봉합한 상태로 전문기관에 보내서 우리가 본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전문기관에서 이것이 적합한지 여부를 판정을 받자. 그러면 클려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지금 제안하는 의견이 어떠십니까? 어, 제가 조금 더 판단하고 대답을 드려야 되겠습니다만 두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우선 어 부정교과 관련해서도 어그신그 그 의혹이 있었지 않습니까? 신체 검사를 어, 통보 받은 다음에 부정기업 치료를 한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었는데 그건 뭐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저는 어, 확인할 수 있는 제가 지, 질문드린 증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제 그 아이가 기흉 수술을 받아서 그 과정에서 어 말하자면은 강직성 척추염이 발견된 그 기록 자료도 어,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런 것을 둘러싼 그 판단 여부보다 병무청에서 자체 판단한 그, 기, 그 판단 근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유일하게 병무청에서 직접 어, 촬영하는 CT 자료인데요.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셔도 충분한 일을 왜그제 아이의 개인 신상 자료가 있는 모든 의무 그 진료 기록까지 다 요청하시는지에 대해서 전 사실 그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후보자께서 계속해서 이곡회를 하시고 이상한 방향으로 저렇 해석을 하시는데 병무청에다 그 자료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병무청의 답변이 개인정보 정보인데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제출할 수 없다는 것이 거듭된 답변입니다. a n g p e n g 니 u c h a n g Pengmuchang, Pengmuchang, p e n g m u c h a n 는 Pengmuchang, Pengmuchang, p e n g m u c h a c t 자료 그거는 저는 뭐 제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럼... 왜 그것도 아직 제출하지 않느냐고요, 그런데? 아니 원하... 원하시면 제출한다 이 말씀. 원하는 게 아니라 벌써 요청을 했는데. 아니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병무청에서 아니... 판정한 결과가 이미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시면 병무청에서 받 겁니다, 후보자님. 본인이 제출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안 낸다고 말씀하시는 아니요 통째로 아무것도 안 내겠다고 지금 답변이 와 있는 겁니다. 그래놓고 지금 와서 뭐. 그걸 일부 모든 걸다안 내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니 모든 걸다안 내지도 않았고 그래서 병무청에서 밟았던 절차에 따라서 병무청이 판단한 결과 이거는 제가 분명히 제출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의원님이 언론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CT 촬영 그 결과 그거를 요구하신 걸로 알고 제가 오늘 그거 그거는 좀 파, 판단을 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그 진료 자료를 근데 왜받아보시려고 합니까? 아니 그그 그 이전에 의원님이 의원님한테 제출해 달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니 그래서 그거는 그런 차원에서 제출을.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개인 신상 기록과 관련해서는 제출하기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근데 오늘 음, 그러면 그건 개인 신상 기록을 다 제출은 못하더라도 할수 있는 부분들은 해달라는 것 중에 하나가 CT 결과 아닙니까? 예, 보, 보, CT 결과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제안해서 위원장님한테로 어, 제출하라는 이런 그역 수정 제안을 하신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예. 네, 아니 이따가, 그러니까 오늘 오늘 제안하신 예. 거 아닙니까? 이 이전에 제출하라는 거는 위원님한테 전부 다 제출하는 네. 거 아니었습니까? 아니 그러니이 지금 이, 이 추가 아니 그건 질의 때 오늘 제출하 네. 오늘 제출하라는 수정 제출하라는 말씀이시고 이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까? 수정 제출한 제안을 가지고 후보자가 성실하게 답변 부탁드리고 뭐 자세히 들어보겠습니 예. 네. 아, 저는 그럼 답변 여기서 그냥 멈춥니까? 뭐 멈추고. 알겠습니다. 관련된 자료 필요된 거 아까 정리된 대로 수정제에 기초에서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고요.